안녕하세요. 어쩌다 스위스에 살고 있는 스위스농부입니다. 스위스는 이십칠일부터 코로나 관련 삼 단계 완화 정책을 시행합니다. 최근 소식과 현지 상황을 전해드립니다. 우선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이월 이십오일에 스위스 첫 확진자가 발생합니다. 삼월 십육일 확진자 급증으로 스위스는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사월 십구일까지 휴교령 및 대부분 상점들이 문을 닫아야 되는 긴급조치가 내려졌고, 이와 같은 조치는 안전을 고려하여 사월 이십육일까지 연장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월 이십칠일부터 삼 단계에 걸쳐 완화 조치를 시행하는데요. 일 단계는 이십칠일부터 시행하고 미용실, 물리치료실, 꽃집, 정원샵 등이 오픈 가능하며 병원 외래진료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마스크 사용은 의무는 아니지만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단계 조치는 오월 십일일부터 초등학생들이 등교를 시작하며 레스토랑 오픈 가능성도 있지만 정확한 것은 이십구일에 결정됩니다. 삼 단계 조치는 유월 팔일 중고등학교 및 대학교가 다시 오픈되며 레저시설, 박물관, 도서관 등의 오픈 가능성도 보고 있습니다. 현재 스위스 확진자 수는 약 이만 구천여 명, 사망자 수는 천육백여 명입니다. 인구수 대비 여전히 높긴 하지만 그래도 최근 이 주간 계속 감소 추세라 정말 다행입니다. 그럼 현지 상황을 잠깐 볼까요? 한동안 문을 닫았던 미용실이 문을 열었고요. 퇴근하면서 들려서 그런지 손님은 별로 없네요. 옷가게들은 아직 닫혀있고 커피숍도 닫혀 있습니다. 고양이, 강아지 용품 샵은 계속 열려 있었고요. 꽃집은 열긴 열었는데 물건이 많이 없네요. 곧 들어오겠죠? 바베큐용 숯을 세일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무용지물이고요. 휴지도 이제 공급이 충분해서 많이 쌓여있네요. 그리고 약국에서 구매하기 힘들었던 손소독제, 마트에 Swiss made 제품으로 잔뜩 있네요. 에탄올 칠십 퍼센트라고 적혀 있습니다. 근데 충분히 있어서 필요가 없네요, 이제는. 그리고 드디어 한국 대사관을 통해 한국 마스크가 도착했습니다. 한 사람당 여덟 매 구매 가능하고 한 개당 삼 프랑, 약 삼천팔백 원 정도 합니다. 낱개로 포장되어 있어서 좋고 한국 제품이라 믿음이 확 가네요.
스위스는 이십칠일부터 위생 마스크를 공급할 예정이라고 이십이일에 발표하였고 일 단계 완화 조치에 맞춰 시중에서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십 개 한 팩에 약 이만 오천 원, 오십 개 한 팩에 약 오만 원 정도에 살 수가 있습니다. 한국 관광들에게 인기 있는 곳이죠. 체르마트 관광처에서 캠페인도 진행을 했는데요. 마테호른 산의 짧은 메시지나 각 나라의 국기를 빛으로 띄워주는 것입니다. 이 캠페인의 목적은 전세계 사람들에게 코로나 위기 속에서 희망의 신호를 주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위기 극복을 위해 힘쓰는 사람들에게 감사의 표시이기도 하고요. 한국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모범적으로 대처한 칭찬받을 나라로 소개를 했고 파트너인 한국철도와 제주도에게 고맙다고 전했습니다. 아무쪼록 전 세계적으로 빨리 종식이 되는 그날을 기다립니다. 다음에 또 다른 새로운 스위스 소식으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 조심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그럼 다음에 봐요.